귀 높이까지 올립니다. 자, 지금 안 올라가고. 자, 팔꿈치를 어디까지? 귀 높이까지 올려야 돼. 다시 계속해봐. 한 번 됐다고 된 게 아니냐. 지금 팔 높이가 많이 낮으니까 팔꿈치랑 귀랑 수평하게 만든다 생각해. 자, 세 개만 더 해보자.
yagusamchun.
자, 권희는 너도 마찬가지로 너는 상체를 많이 휘면서 던지긴 하는데 지금 그거를 하려면 좀 회전을 써야 돼. 이렇게 수그리는 게 아니고, 잡아. 이렇게 수그리면서 던지는 게 아니고 넌 숙여지잖아. 숙여지는 회전을 이용해야 되는 거야. 회전. 회전. 이해함? 가보자. 그렇지, 그렇지. 그래야 회전이 좀 생기지. 너가 던지는 타입은 숙여지는 것보다는 이렇게 옆으로 몸을 진짜 상고 돌리기 하듯이 이렇게 돌려줘야 되는 거야. 그치, 그치. 그거를 밸런스를 만들어야 돼. 자, 왼발을 잘 디뎌야 상체를 돌릴 시간적 여유가 생기는 거. 그렇지, 그렇지.
야, 이거 좋았다.
구십오. 올라가잖아. 사, 확실히 그 허리랑 골반 쪽으로 이렇게 몸을 돌려주는 느낌이 들면 구속 나온단 말이야.
오, 승효 형.
옆에서 무력 시위 중인데?
<laughs>
구십오! 조현이 지금 안절부절 못했죠? 구십팔.